그 travel nurse의 최고의 장점은 tax를 안 내는 월급이 있다는 거거든요. 주급. 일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안하지만 정말 악명이 높았어요.
어, 사이에서 약간 어, 이제 아, 아이씨유에 인력 많으니까 뭐 응급실 가서 환자 시터해라 이런 식으로 하셨다며요.
traveler. 어, 개 음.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고요.
안녕하세요. 레이나입니다.
네, 저희가 스크럽을 입은 이유는 병원 얘기를 좀 해야 돼서 어, 일단 travel nurse를 사실 말로만 들어봤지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시급이 좀 궁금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에이전시를 고르는 기준 이런 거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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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맞아요. 우선 travel nurse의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시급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시급을 어떤 식으로 받길래 얼마나 많이 왜 많이 받냐라는 말이 나오냐면 우선 시급은 말 그대로 hourly payment는 다 달라요. 계약마다 다 다르고. 그런데 그 travel nurse의 최고의 장점은 tax를 안 내는 월급이 있다는 거거든요. 주급이. 그래서 그거를 stipend이라고 하는데 그 stipend은 그 지역의 living cost, 그 지역의 그런 수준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간 산호세 같은 경우에는 어, 주 이천이백까지 stipend으로 줄 수 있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주마다 뭐 어느 위치냐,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 다 다르고 병원마다 다 달라서 이 stipend이 얼마냐에 따라서 제 주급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럼 비싼 동네로 갈수록 그걸 많이 받는다는 거고.
음, 그쵸.
음.
그리고 시급 같은 경우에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travel nurse는 시급이 적을수록 좋아요. 왜냐면 시급 이퀄 세금을 뗀다. 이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stipend은 세금을 안 내고 시급은 정확하게 이제 누구든 보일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세금을 족족족 떼가는 거죠.
음. 안에는? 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안 떼는 쪽이 저희는 좋잖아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 이천오백 줍니다 라고 하는 곳에서도 어떤 데는 시급이 팔십이고 어떤 데 시급이 이십 몇이에요. 그럼 시급이 이십 몇밖에 안 돼가 아니라 어, 그만큼 stipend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 잘 따지고 보셔야 되거든요.
음. 아, 그러네. 어, 아, 그,
그래서 우선 이제 에이전시 고를 때도 stipend을 얼마나 주는지 일단 보고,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했던 게 제가 만약에 아파서 sick call을 썼을 때 이제 주 삼 일 일하는데 하루 일을 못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럴 때도 stipend을 계속 주냐, 이게 좀 중요했어요.
음, 음,
왜냐면 이 stipend이라는 것 자체가요, 제가 제 주거지와 일정 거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약간 생활비와 식비, 주거비를 주는 형식이거든요. stipend 자체가.
음,
그래서 내가 어쨌든 하루 일을 안 했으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없는 사람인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래도 유지가 되냐, 이게 궁금했거든요.
음,
근데 이것도 주, 그런 에이전시마다 달라요. 너 하루 일 안 했어? 그러면 하루치에 대한 stipend 안 줘. 약간 이런 에이전시가 있고, 아니면 아, stipend은 유지가 돼 라고 하는 에이전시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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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람들이 다 후자로 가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쵸. 그런데 어, 그렇게 다 준다라고 하는 회사들이 좀 작은 회사거나, 어, 아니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런 에이전시도 이제 큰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
막 제이와이피 에스엠 있듯이 <laughs> 에이전시계에 제이와이피 에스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데로 많이 가려고 하죠. 왜냐면 제일 안정적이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조그만 이제 에이전시들은 작고 물고 있는 회사가 작은 병원이 적은 대신에 약간 그런 복지가 괜찮은?
음, 그러면은 이제 뭐 병원에 대한 선택지가 좀 적기는 할 수 있겠네요.
어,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작은 에이전시를 선택을 했었고, 두 번째는 좀 큰 에이전시를 선택했었는데, 다행히 둘 다 stipend 다 챙겨줬어요.
음, 음. 오, 그렇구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서 또 에이전시 이렇게 고르실 때 약간 그런 것들 다 따져보셔야 되고 시급도 당연히 따져야 되고 결국엔 또 병원을 따져야 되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따지고 자시고가 없었어요.
음,
왜냐하면 너무 취업이 생각보다 안 돼가지고 캘리포니아가 그래서 있는 대로 약간 그냥 가겠다고 했었는데 병원도 사실 그 traveler에 대한 평판이 또 따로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지.
좀 이렇게 알아보시고 travelnurse 하는 말들 들어보면 아, 이 병원은 travelnurse 대우를 뭐같이 한다. 약간 이런 것들 약간 소문을 많이 들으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음, 그래서 저 일단 카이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안하지만 정말 악명이 높았어요.
오, 사이에서 약간 개처럼 취급을 하나 보네.
traveler 어, 예, 왜냐하면 네 시간마다 뺑뺑이 돌린다. 음, 이런 그죠, 그죠.
오, 선생님이 직접 그걸 느끼셨던.
근데 저는 이제 카이저가 그게 악명이 높으니까 처음에 카이저 아 그래 좀 가지 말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병원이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뭐 카이저만 악명이 높을 뿐이지 그냥 모든 병원이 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 악명이 높지 않았던 그 병원에 대한 실망을 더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악명을 좀 들으시면서 약간 골라 가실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고르고 자시고는 없었다. 음.
음, 그래서 선생님이 경험하신 걸 좀 더 얘기해 보자면, 또 솔직히 ICU 지금 몇 년 경력이에요? 십 년 넘는 경력을 갖고 있는 정말 엄청 빵빵한 경력의 소유자인데도, 어, 이제 아, ICU 인력 많으니까, 뭐 응급실 가서 환자 시터해라. 이런 식으로 하셨다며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병원마다 또 traveler를 어떻게든 이용하려는 병원이 또 있어요. 왜냐면 지금 아이씨유에는 환자들이 별로 없어서 nurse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음, 음.
병동도 아 오늘은 딱 맞아. 근데 travel nurse 이미 고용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어쨌든 stipend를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travel nurse를 쉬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이제 그런 sitter라고 이제 환자가 막 뭐 이렇게 자꾸 뽑는다든지, 어, confuse하고 섬망이 있다든지, 아니면 자살 위험이 있다든지 하시는 이런 환자들한테 일 대일로 보라고 이렇게 sitter가 있거든요.
confuse하고, 컨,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 sitter를 저를 시키는 거예요, 병동에서.
그냥 감시만 해요.
음,
환자를 케어하는 건 아니고 거의 그냥 감시의 역할이거든요.
맞아요.
위험한 짓을 하지 않게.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복불복이긴 해요. 환자가 잘 자면 진짜 전 진짜 할 게 없거든요.
그거 아니면,
어, 그거 아니면 진짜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고, 막, 막 계속 막 이래야 되는데, 약간 복불복이긴 하지만, 저는 지금 나한테 시급을 이만큼 주면서, 그러니까 월급을 이만큼 주면서 나보고 그냥 이렇게 앉아있으라는 거야?
맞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뭐, 어, 저는 개꿀이죠.
아, 개꿀 아니야, 그럼? <laughs>
근데 약간, 약간 그런 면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오히려 정말 또 안 좋은 점은 그만큼 이제 특히 ICU nurse들은 약간, 저는 이해가 안 가지만, ICU nurse들은 어디든 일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나 봐요. 음.
음, 사실 병동 출신 입장에서는 어, 아이씨유는 약간 모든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은 있어요.
음. 그죠?
음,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느 병동이든 그 병동에 프로토콜이 있고 그 병동에서 하는 게 다를 텐데 가르쳐주지도 않고 일을 시키냐?
음,
약간 이런 생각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ICU nurse가 어디든 이렇게 배치를 시키려는 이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병원들은 ICU nurse만 뽑아요. 미친 듯이 뽑아놓고 다 계속 다른 부서로 보내요.
음, 만능이니까.
예, 약간 그런 식으로도 있고 또 어떤 병원은 아 이알은 안 보내.
음, 음,
또 너 ICU nurse면 그러면 네 명? 다섯 명까지는 안 줄게. 약간 이런 거 다 다 있긴 하지만 환자 한, 두 명 보는 것도 버거웠었는데 갑자기 네 명 봐야 되고 약간 이러니까 음, 이제 버거운 거죠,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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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그렇죠.
음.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만약에 트래블 하고 싶어요. 그럼 첫 번째로 일단 한 경력을 한 일 년만 쌓아도 가능할까요?
어, 우선 한국 경력을 다 제외하고 한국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일을 하셨어도 미국, 뭐, 미국에서 일, 이 년은 적어도 일을 하셔야지 적응이 되는 게 이게 travel nurse가 이틀 오리엔테이션 주고 바로 투입이에요.
그냥 미국에서. 어, 그러니까 트레이닝 자체가 preceptor가 붙는 시간이 딱 이틀.
음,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바로 혼자서 일을 다 처리를 해낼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음, 그래서 전산 자체에 적응하는 시간밖에 없는 거예요.
워낙 시급을 많이 받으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경력은 조금 쌓아놓고 웬만하면 이제 모든 그런 전산 시스템을 좀 봐봤으면 제일 좋은 케이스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지아에서 에픽이랑 서너를 써봤고 첫 번째 캘리포니아 병원은 메디텍이어가지고 완전 또 다른 거죠.
음. 웬만큼 써봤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첫 번째 병원까지 해가지고 큰 전산들 다 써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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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능이 됐네요.
그래서 약간 이젠 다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laughs> 그죠?
<laughs> 어, 어, 그러고, 그러면은 그렇게 한 일, 일, 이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았어요.
음,
그러면은 일단 도전을 누구든 해볼 수 있을 텐데, 어떤 사람이 트래블에 좀 적격할지.
음. 어, 우선 이게 좀 편견일 수 있지만 어, P인 사람들이 훨씬 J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아, 그 엠비티아이 P가 이제 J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계획적으로 하잖아요.
음,
모든 플랜을 미리미리 짜놓고. 근데 P이신 분들이 좀 즉흥적으로 하실 수 있고 약간 계획이 틀어진 거에 대해서 별로 스트레스를 덜 받는 그런 분들이 훨씬 좀 적합하지 않나.
음, 음, 음,
왜냐면 저는 파워 J로서 이제 병원에 출근하는 이제 날짜가 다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첫 번째 일했던 그 육 주밖에 일 안 했던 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 그날 그날 오후 다섯, 일곱 시까지 출근했는데 오후 다섯 시에 전화 와서 아, 너 네 시간 동안 쉬어.
음,
온콜이야. 그러면 이제 또 열 시까지 기다리다가 열 시에 또 전화가 와요.
음,
그럼 너 쉬어.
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계획적인 사람들이 적응을 하기가 어려울 거다?
네. 네. 그리고 그리고 또 어쨌든 계약직이니까 육 주 있다가 갑자기 해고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약간 스트레스가 좀 많이 큰 거죠.
음, 음, 어, 음, 음,
저는 계획대로 있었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첫 번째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가 적거나 해가지고 간호사가 필요 없을 때 traveler를 먼저 캔슬을 시켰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를 출근을 안 해도 stipend를 받으니까 저는 불만이 없었고 오히려 일 안 할수록 좋았거든요.
음, 음,
그러나 이제 J로서 아, 나 네 시간 뒤에 또 대기 타야 돼? 계속 대기 타야 되고 또 문제는 항상 전화가 제 시간에 오질 않아요.
음,
제가 먼저 전화한 적이 대바, 대부분이었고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좀 그랬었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병원 같은 경우는 무조건 traveler를 어떻게든 이용하는 병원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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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계속 풀당하고 음, 그죠.
일단 출근을 시키네, 거기는. 음, 음.
풀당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또 이제 J로서 풀당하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딱 그냥 머릿속에 이미 계획이 돼 있어야 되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너무 확확 바뀔 수 있는 스케줄이나 부서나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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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고 뭐 만약에 또 단점이 그러면 그렇게 휙휙 바뀌는 거, 뭐 사실 그거에 대해서 별로 스트레스 안 받으시면 그것도 단점이 아닐 수도 있고요.
어, 그죠, 그죠.
뭐 혹시 소속감에 대해서는 또 불만이 없으셨는지.
그래서 소속감이 일단 없죠. 왜냐면 ICU travel nurse라고 이제 뽑아놨지만 근데 ICU nurse들끼리 이제 친해지고 하면은 사실 막 재밌게 지낼 수는 있어요.
음, 음,
그러나 제가 우선순위로 제일 먼저 풀당하기 때문에 막 열한 시까지 같이 일하다가 열한 시에 또 딴 데 가고 막 이러거든요.
음. 어, 갑자기.
예. 그러면 이제 퇴근할 때 혼자 이렇게 퇴근하러 가면은 뭔가, <laughs> 뭔가 좀 씁쓸할 때가 많죠.
음, 그럼 뭐 사실 뭐 그것도 필요 없다. 나는 돈이 최고다.
아, 그죠, 그죠.
이러면은 그러면 사실 트래블 하기 가장 적합하겠네요.
음, 맞아요. 그리고 뭐 다른 지역에서 가보고 싶고, 다른 지역 어떤지 궁금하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직군이죠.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트래블, 제가, 그리고 저, 저는 트래블 안 한 사람 입장에서는 병원을 고를 때 traveler들이 트래블 하다가 정착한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어, 생각보다 괜찮은 병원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사실 정규직 입장에서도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캘리포니아 특히 제가 일했던 병원들 같은 경우에는 travel nurse를 정말 이렇게 막, 막 남용을 하잖아요. 근데 정규직들은 정말 좋아 보였어요. 일하기가.
음,
왜냐면 남용을 하는 대신 정규직은 보호해준다는 뜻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거를 보면은 그런 거에서 오는 약간 박탈감도 있죠.
음.
travel nurse 일하면서.
음, 뭐 어쨌든 다 장단점이 있는 걸로.
음,
어, 뭐, 선생님이 모으고 싶은 돈 모으기에 대해서는 뭐, 어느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하셨으니, 뭐 그걸로 충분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런 생각도 들고.
그죠, 그죠. 음.
가장 힘들었던 거라고 치면은 그 계획이 틀어지는 게 선생님께서는 제일 힘드셨나요?
그죠. 매일매일 이제 내가 출근하는 거야, 마는 거야. 약간 이렇게 되는 것과.
그거, 어.
그리고 네 시간 이미 환자랑 라포 형성할 거 다 형성했는데 갑자기 또 딴 데로 가래요.
아, 음, 선생님 응급실도 가지 않았어요?
약간 응급실은 첫 번째 병원에선 갔는데 그 두 번째 병원은 응급실을 보내진 않았어요.
아,
음,
어, 참 이제 ICU nurse인데 응급실 웬 말이냐 사실 그런 생각도 들고.
음, 그죠.
어쨌든 이렇게 트래블 얘기를 처음으로 제대로 들어봤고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테이블하고.